안녕하세요. 제가 총 13kg를 감량을 했습니다. 일단 너무 뿌듯하고요. 인스타 게시물에도 올렸지만 고생 끝에 낙이 오는 <laughs> 한 줄 소감이었습니다. 총 13kg를 감량하게 된 방법이나 꿀팁, 운동이라든지 식단 이런 것들을 좀 같이 공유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168cm에 44kg까지 감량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정말 많이 뺀 거고 평균 체중에 비해 많이 미달하는 저체중이긴 해요. 꼭 한 번은 뼈말라라고 하잖아요. 완전 뼈말라 인간이 돼보고 싶은 욕구가 있었어요. 다이어트를 조금 꾸준하게 하면서 아, 이번에는 좀 빼보자 라는 생각으로 마음 먹고 열심히 빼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44kg까지 뺀 이유가 있어요. 원래 목표는 46, 47이 목표였는데 제가 다이어트가 딱 끝나면 치킨도 먹고 싶고 피자도 먹고 싶고 마라탕도 먹고 싶고 꽤나 식욕이 많고 식탐도 많고 평소에 먹는 양이 많은 편이에요. 대식가에 속하는 편인데 제가 다이어트가 딱 끝나고 먹고 싶은 음식들을 다 먹어버리면 금방 50을 찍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왕 빼는 거 44kg까지 빼고 내가 한 번도 인생에서 겪지 못할 이 먹어도 된다 의 마음을 좀 느껴보자 싶어가지고 44kg까지 뺀 거고, 이제 그렇게 음식들을 조금 마음 편안히 먹고 46, 47을 유지하려고 44kg까지 뺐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는 46kg 정도로 지금 현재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총 13kg를 뺀 거는 3달 전에 5일 만에 제가 6kg를 빼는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어요. 2달 전인가? 6일, 5일. 5일 동안 6kg 정도였나? 6일 만에 5kg였나? 하여간 그 좀 짧은 시간 내에 확 다이어트를 하고 꾸준히 50kg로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인스턴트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를 한창 조금 많이 먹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걸 먹으니까 52kg까지 또 이제 체중이 증가가 된 거죠. 그래서 52kg에서 72시간 단식을 시작을 하면서 49kg를 찍었어요. 식단이랑 운동을 조금 병행하면서 50, 49, 51 이 바운더리 안에서 왔다 갔다 계속 했었어요. 그러다가 아, 내가 한 번 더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50kg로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달 동안 식단이랑 운동을 병행하면서 50에서 44로 이제 감량을 총 6kg 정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이어트에 있어서 끈질기지를 못해요. 최대한 짧고 굵게 해야만 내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치팅을 하게 되면 하루 먹잖아요? 그러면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한테는 치팅이 의미가 없고 길게 가는 것보단 하드하게 짧게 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닭가슴살을 좀 대량으로 시켜놨어요. 하루에 총 2끼 먹었고 11시, 12시, 1시에 한 끼 먹고 저녁으로 5시, 6시 정도에 한 끼 먹어서 간헐적 단식을 같이 병행하면서 식단을 하였습니다. 브이로그에도 나와 있지만 보통 잡곡밥이랑 닭가슴살, 계란 이렇게 먹었고, 그러니까 닭가슴살 맛도 되게 여러 가지고 종류도 여러 가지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물리지 않는 선에서 식단을 좀 진행했었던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면이 좀 많이 먹고 싶을 때는 다이어트 비빔면이라든지 속세 맛이 즐기고 싶다 하면 컵누들이라든지, 근데 최대한 그런 거는 많이 안 먹으려고 노력했고, 이미 시켜둔 닭가슴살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걸 솔직히 빨리 소진해야 되잖아요. 제가 다이어트 안 하면 닭가슴살을 그걸 왜 먹어요, 굳이. <laughs> 그래서 지금 아니면 이 닭가슴살을 소진할 수 없다. 그러다 보니까 매 식단을 잡곡밥이랑 닭가슴살, 계란 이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식단을 한 달 동안 치팅 없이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진짜 좀 힘들었던 건 한 달 동안 아무도 안 만났어요. 왜냐면 만나서 먹을 수도 없고 뭔가 컨텐츠를 하더라도 컨텐츠 끝나고 밥 먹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매번 식단을 가져갈 수도 없고 만나는 친구들한테 아, 나 이렇게 해서 밥을 못 먹을 것 같아, 식단만 먹어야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하기도 좀 거추장스럽고, 그래서 한 달 동안은 그냥 아예 사람을 거의 안 만나고
일과 다이어트에만 집중하면서 살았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오롯이 러닝만 하였습니다. 공복이든 저녁에 하는 러닝이든 저는 딱히 차이를 별반 느끼지는 못했어요. 일단 매일매일 러닝을 해주었고 두 가지 방법으로 번갈아 가면서 러닝을 했었거든요. 첫 번째 방법은 천천히 길게 뛰는 방법을 했었었는데 4km, 5km, 6km 정도를 1시간 정도가 소요될 수 있게끔 천천히 오래 뛰는 방법을 하나 했었었고, 처음에 1km 정도는 심박수가 올라오게끔 숨이 좀 많이 차오르게끔 1km 정도를 뛰고, 그 뒤에 3km라든지 4km, 5km 정도를 천천히 운동하는 시간을 길게 가져갔었어요. 그래서 보통 6km 정도를 다 뛰면 1시간 정도? 그러니까 페이스가 한 8 정도 나오는 것 같던데? 그렇게 한 가지 방법으로 뛰었었고, 저는 이제 뛸 때 노래를 들으면서 뛰었거든요. 예를 들면 하나의 노래에서는 진짜 빨리, 그리고 또 다음 노래에서는 그냥 천천히 걷고, 그리고 또 다음 노래에서는 빠른 걸음으로 걷고, 이렇게 사이클링을 돌리면서 이것 또한 4, 5, 6km 점점 늘리면서 뛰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스펙타클하게 내 심박수가 좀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이거를 두 가지를 병행하면서 뛰었고요. 전체적으로 운동 시간을 길게 가져가려고 노력했어요. 1시간을 넘기지는 않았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뛰었고요. 공복에 뛸 때도 있고 저녁에 뛸 때도 있고 스케줄에 맞춰서 좀 운동을 했었습니다. 여기에 팁이 있다면 너무 덥지 않으면 전 땀복을 좀 입고 뛰었어요. 매번. 전 땀복을 입고 뛰었을 때가 조금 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덥지 않았을 때 빼고는 전부 다 땀복을 입고 러닝을 해주었습니다. 첫 번째, 다이어트를 하면 화장실을 진짜 못 가요.
저는 정말 오랫동안 이 화장실에 관련해서 조금 고민을 많이 하고 매일매일 어떻게 하면 화장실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고민하고 실천하면서 살아왔거든요.
제 전에 영상에서 아침에 공복에 유산균을 뜨거운 물이랑 먹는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그러면 안 되더라고요. 유산균이 뜨거운 물이랑 먹으면 그게 다 장까지 내려가기 전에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알게 된 이후로 미지근한 물에 유산균을 공복에 꾸준하게 먹고 있고, 공복에 유산균을 하고 자기 전 한 3시간 전에 유산균을 한 포 더 먹었어요. 제가 먹는 유산균이 올리브영에서 파는 노란 색깔 아시죠? 그거를 먹고 있는데 그거를 아침 한 포, 저녁 한 포에 이렇게 총 2포를 먹는 걸로 바꿔서 유산균을 섭취하였고, 너무 더웠던 여름이지만 평소에 물을 먹을 때 따뜻하고 미지근한 물을 많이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원래는 아나 얼음물을 때려 먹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자꾸 얼음물만 먹는 날보다 따뜻한 물이나 그런 미지근한 물을 하루 종일 먹었을 때 그 살 빠지는 게 조금 달랐다고 해야 되나? 정확한 전문적인 지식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찬물을 먹었을 때보다 따뜻한 물을 먹었을 때 훨씬 에너지 소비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물 같은 경우에는 좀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을 더운 여름이지만 많이 챙겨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의아할 수 있는데 사실 치팅을 가져가지 않는 게 저는 짧고 굵게가 훨씬 편한 사람이에요. 다이어트가 2달, 3달, 4달까지 가버리면 저는 질려서 못하겠더라고요. 이게 내가 너무 다이어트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뭔가 초콜릿 하나 먹어도 될 것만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의 꿀팁은 짧고 굵게 마음 먹음이 지속될 수 있을 만큼의 기간을 정하는 게 저의 이제 꿀팁이면 꿀팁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식단을 하면서도 너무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올 때도 있고 너무 달달한 게 먹고 싶을 수 있고 다른 무언가를 먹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진짜 참고 참다가 수박.
먹었어요. 수박도 어느 정도 먹었냐면 예를 들면 수박이 한 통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잘라요. 그럼 보통 정사각형 모양, 직사각형 모양 정도의 요만한 사이즈가 되겠죠? 요 정도 사이즈를 3개 정도 먹어줬습니다. 너무 배고프거나 당이 땡기거나 그러면. 근데 제가 또 수박을 좋아해서 이 수박 3조각 행복했어요. 근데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정말 느꼈던 게 제가 이제 20대 후반을 중후반인데 안 먹는다고 안 빠지더라고요. 정말 식단을 하고 운동을 해야만 빠지더라고요. 그게 정말 괴로웠는데 저번 다이어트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떠한 요행을 부려봤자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냥 정석대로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고 다이어트의 제일 베스트지 않나. 어쩔 수 없어요.
One food 다이어트도 해봤고 뭐 쉐이크만 먹는 다이어트도 해봤지, 단식도 해봤지, 다이어트 보조제도 먹어봤지, 뭐 정말 별의 별 것들을 다 해봤어요. 뭐 푸른 주스, 뭐 이런 다이어트 디톡스 주스 다 해봤는데
다이어트는 정석이다. 근데 진짜
치킨 먹고 피자 먹고 다이어트 보조제 먹으면서 살이 빠진다? 는 제 입장에선 말이 안 돼요. 그거는 몸은 정말 정직하기 때문에 전 다이어트 보조제 일반식을 하면서 유지 정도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살이 빠진다? 그럴 거였으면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다 말랐었어야죠 라고 생각하는데.
하여간 식단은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유지어터거나 내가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이거나 그러면 상관없죠. 근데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 다 먹으면서 뺀다? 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적게 먹으라는 게 계란 하나, 토마토 하나 이렇게 먹으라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식단을 먹고 또 건강하게 운동하고, 전 이게 제일 요요도 안 오고 제일 베스트인 방법이다 라고 이거를 26년 만에 깨달았어요. <laughs> 저는 원래 3일 생으로 굶고 이틀 막 치킨 먹고 피자 먹고 막 이랬거든요. 그건 안 되는 것 같고요. 어쨌든 다이어트를 할 때는 정석으로 건강하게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라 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13kg를 감량을 하였고요. 너무 뿌듯하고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영양제 챙겨 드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다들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